안녕하세요. 외갓집 다육입니다. 오늘은 정말 주인 추, 주인장 추천, 어, 외갓집 다육이에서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화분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지금 화면에 보시고 있는 이 밤하늘의 별이 막 가득 떠 있는 것 같은 그런 아름다운 화분을 오늘 소개를 해드릴 겁니다. 이 화분을 구매하시고 실제로 받아보셔서 다육이를 심어보세요. 다육이를 심어보시고 아, 멋이 없다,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어, 예쁘지 않다라고 하면 백 퍼센트 환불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그 백 퍼센트 책임 환불제를 이 화분에는 적용을 하고 싶은데요. 아, 실제로 다육이 심으셨을 때 멋이 없고 안 예쁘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일주일 이내로만 저희 쪽으로 보내주시면 저희가 백 퍼센트 환불 조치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만큼 자신 있고 제가 추천해드리는 그런 화분임을 강조하면서 아, 여러분들께 하나하나 예쁘고 멋있는 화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블랙 컬러는 딱 여섯 개밖에 없습니다. 여섯 개밖에 없고요. 어, 왜 우리가 명품을 고를 때도 블랙 에디션 아니면 블랙 라벨이라고 해서 최고의 고, 고급 그 레벨을 블랙을 붙이잖아요. 그런 것 같이 아, 이 고급스러움은 말할 것도 없고요. 곡선미가 어, 하나의 예술작품 같이 너무너무 아름다웠습니다. 특히 일 번 세트고 얘네들이 지금 개별가 가격이 사만 오천 원, 사만 오천 원입니다. 근데 그 저한테 화분을 주시는 사장님께서 음, 얘네들은 사만 오천 원보다 더 값을 불러도 될 만큼 예술적 가치가 높은 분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이번 기회가 아니면 어쩌면 구입을 못 하실 수도 있는 그런 화분이기 때문에 눈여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그 개수가 많으면 많다, 없으면 없다라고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잖아요. 근데 얘네들은 여섯 개가 답니다. 자, 심은 모습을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제가 급하게 매직잼을 심어봤는데 너무 잘 어울리면서 특히 어, 이 올라간 부분, 올라간 부분하고 내려와, 살짝 내려와 있는 요 부분하고 만나는 이 곡선의 지점이 너무 아름답고 자연스러워가지고 아, 이게 이래서 예술적 가치가 있어 보이는구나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자, 요렇게 또 돌아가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이 옆 뒤쪽도 이 곡선 보세요. 곡선이 너무나도 아름답습니다. 그 달 항아리 있잖아요. 달 항아리 같은 느낌도 있고, 있었고, 아, 이 느낌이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네, 약간 이 손맛이 들어간 이런 느낌도 너무 좋았고요. 어, 보면 볼수록 더 아름답고 질리지 않는 그런 느낌의 화분인 것 같다라고 저는 결론이 들었고, 얘는 정말 그 키핑장 하시는 분들도 좋지만 댁안에서 댁에서 이런 그 약간 예술적 가치가 높은 화분을 매일매일 보시는 것도 큰 행복이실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자, 그래서 얘는 개별가가 사만 오천 원, 사만 오천 원입니다. 사만 오천 원씩인데, 아, 오늘 저희가 그냥 이천 원씩 빼드려서 사만 삼천 원, 사만 삼천 원, 팔만 육천 원에 여러분들께, 팔만 육천 원 좀 그렇네요. 팔만 오천 원에 저희가 이 세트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번 세트입니다. 이 번 세트도 정말 정말 멋있는데 얘네들은 제가 또 굽이 비슷한 느낌으로 골라봤어요. 굽이 이렇게 멋있는 굽인데 얘 지금 이 뭐라 그래? 달팽이 무늬? 표현력이 이것밖에 안 돼서 죄송합니다. 아, 달팽이 무늬에 이런 무늬, 그리고 이 굽에 있는 모습이 세트 오묘하게 이렇게 어울리더라고요. 정말 세트의 느낌이 났고, 아, 얘가 저는 솔직히 창이 어울릴 것 같았어요. 창이 어울릴 것 같았는데 심어본 결과 이렇게 약간 그 타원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 매직잼이나, 아, 군생 같은 그 다육이 군생을 심었을 때가 훨씬 멋있더라고요. 그래서 수형이 조금 있는 중대품 정도의 그 멋있는 다육이를 심으시면 훨씬 멋있을 것 같아요. 창보다는 얘는 그 군생을 추천드립니다. 얘도 개별 가격 어, 사만 오천 원, 사만 오천 원인데요. 사만 오천 원에 저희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는 십오, 십삼, 그리고 제일 긴 부분 십오, 십삼입니다. 네, 십오, 십삼. 네, 여기에 다육이 이렇게 심어 놓으시면 정말 예쁠 겁니다. 어, 예를 들면 여기다가 매직잼 심으시고 여기다 러울을 심으시면 노란색, 빨간색 해서 어, 얘랑 극명한 대비를 이루기 때문에 노란색, 빨간색 두 개를 딱 심어 놓으시면 어우, 진짜 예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세트입니다. 삼 번 세트인데요. 어, 약간 고대의 그 로마나 그런 이집트 이쪽에 유물 같은 느낌도 있습니다. 자, 지금 삼 번 세트인데요. 삼 번 세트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뭐 하나하나, 그러니까 모양의 하나하나를 놓침이 없이 다 손으로 공들여진 그런 느낌이 납니다. 이 굽 자체도 너무너무 공을 들여서 이렇게 이런 데는 솔직히 무늬를 안 넣어도 되잖아요. 근데 아, 이게 명품의 느낌은 다른 곳에서 오는 게 아니라 이런 하나하나의 섬세함, 하나하나의 터치에서 이루어지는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자, 이 라인도 너무너무 예쁘고요. 특히 이렇게까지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여기서 이렇게 이, 이어지는 이 이음새 하나하나까지도 너무너무 신경을 쓴 그런 느낌의 화분입니다. 옆쪽도 여기하고 여기하고 라인을 맞췄어요. 라인을 맞춰서 어, 통일적, 통일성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특히 제일, 제가 제일 이 화분들 중에서 감탄하고 좋아하는 화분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 쉐입 보세요. 사람이 이렇게 다 이렇게 하나하나 손을 잡아서 만든 듯한 그 곡선하고 굴곡미, 그리고 위쪽에서 봐, 보셨을 때도 너무 그 통기성 좋아 보이는 아, 마사가 섞인 그런 흙을 사용했고요. 얘는 지금 마치 어, 무슨 그 승리의 트로피, 승리의 트로피 같은 느낌도 들고, 아, 귀족적인 느낌도 있고, 그 왕가에서 썼을 법한 아주 그 훌륭한 화분, 화분이나 화병 같은, 화병 같은 느낌도 듭니다. 그래서 그 앤틱 같은 느낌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 그 뭐랄까요, 양진이라든지 제스타라든지 약간 빛바랜 말린 장미 같은 스타일의 어, 다육이를 심으시면 너무너무 예쁠 것 같고요. 컬러가 아주 아주 화사한 다육이를 심어도 멋있으실 것 같아요. 어, 창을 심으셔도 참 좋겠지만 창보다는 저는 군생이 조금 더 유연하게 심겨지고 어, 멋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삼 번 세트도 저희가 드리는 가격이 개별가 사만 오천 원, 사만 오천 원, 구만 원이지만 팔만 오천 원에 보내드릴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얘네 이 블랙 에디션은 요게 다고요. 요게 다고 언제 나올지 모르는 그런 화분입니다. 자, 그리고 이 같은 공방의 제품인데요. 얘는 조금 느낌이 달라요. 블랙은 아니고 요렇게 두 개가 세트인데요. 진사라고 하죠. 진사의 이 붉은색, 붉은색 유약을 처리했고요. 진사는 다른 색 물감보다 조금 더 공정 과정이 까다롭고요. 이 유약 자체에 이 색감이 나오는 게 되게 힘들다고 해요. 그래서 일부러 제가 이 색감을 골라왔는데 밑에 그 굽하고 전체적인 컬러가 너무나 고급스럽고 마치 이것은 음 지금 저희 외갓집 다육이가 아니라 국립중앙박물관 혹은 루브르의 박물관 이쪽에 있어야 될 것 같은 그런 아주 고급진 느낌의 화분이어서 제가 너무 반해서 가져왔는데, 보시면 음, 이 진사가 주는 약간 그 느낌, 따뜻한 느낌보다는 약간 그 정적인 느낌이 있어요. 정적인 느낌이 있는 그런 느낌의 유물 같은, 마치 그 도자기를 빚어낸 듯한 장인의 솜씨가 느껴지는 그런 느낌의 화분입니다. 이 안쪽을 보시면 제가 잘 몰라요. 제가 그 도예가 분들이 뭐 어떻게 무슨 기법으로 이렇게 하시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다 층층이가 나 있어요. 층층이가 나 있는데 이 물, 이 뒷, 옆쪽의 모양의 쉐입을 잡으려고 그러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 하나도 그냥 민자로 이렇게 둥글게 만들면 되셨을 화분을 하나하나의 쉐입, 하나하나의 층을 다 이렇게 내서 멋진 모양으로 만들어내는 거죠. 너무너무 감탄이 나오는 그런 화분입니다. 무늬 한번 볼게요. 무늬도 이쪽으로 이런 그 돌기가 있는 모습, 돌기가 있는 모습인데 또 뒤쪽으로는 약간 찌그러진 모습을 하면서 어, 이쪽으로 보아도 예쁘고 이쪽으로 보아도 예쁘고 이쪽으로도 보아도 예쁜 그런 예술작품 같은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네, 실제 이 질감이 너무 좋아요. 그리고 이 단단한 느낌이 일반적이지 않은 그런 느낌이에요. 아, 되게 얘 짱짱하다 이런 느낌이 딱 드는 아주 멋진 화분이고요. 안쪽으로도 다 그 수공 이 보시면은 볼륨감이 있어요. 볼륨감이 있어서 아, 하나하나 정말 손으로 다 잡아서 이 모양을 만들었구나 라는 느낌이 들고요. 다리도, 다리도 이게 그 붙여진 다리가 아니고 일체형, 일체형의 화분이므로 이것은 음, 받아보셨을 때 아, 기품이 있다, 실제가 훨씬 예쁘구나, 요런 느낌의 예술작품 같구나 라는 생각이 딱 드실 것 같아요. 어, 굽 하나하나에도 다 신경 쓴 그런 느낌의 화분입니다. 뒤쪽으로도 은은한 한국의 멋이 살아있고요. 그러면서 계속 강조드리지만 질리지 않는 그런 느낌의 어, 화분인 것이 정말 정말 분명해서 외갓집 다육이에서 오늘 강추를 해드립니다. 강추하는 화분 사만 오천 원, 사만 오천 원, 동일하게 팔만 오천 원에 갈 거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보여드릴 화분입니다. 같은 공방, 계속 같은 공방의 화분을 보여드릴 건데 이제 지금 몇 개가 안 남았어요. 몇 개가 지금 세 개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그 중에 정말 정말 멋진 이런 화분입니다. 얘는 정말 제가 그 한국사를 많이 공부하진 않았지만 신라 시대에 어떤 그 왕족이 썼을 법한 딱 그런 느낌의 화분이었어요. 아, 느낌이 있잖아요. 아, 이거를 일반 화분이라고 표현하기에는 조금 아쉬운 감이 있습니다. 화분으로 이렇게 멋있는 작품을 어, 너무너무 멋있고요. 이 밑에는 또 질감이 달라요. 이 밑에 이, 어, 여러분 정말 이거 실제로 보셔야 돼요. 진짜 어, 너무 예뻐요. 너무 예쁩니다. 고급스러움이 끝장! 고급스러움의 끝장판. 제가 뭐 비싸다고 하는 뭐 어디 어디 공방 화분, 어디 공방 화분, 어디 뭐 이거 하나에 몇십만 원, 이십, 이삼십만 원 하는 그런 화분의 공방을 봤는데도 뭐 별로 감흥이 없었거든요. 근데 이 화분은 찐이다. 진짜 찐이다. 너무 멋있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이 굽, 굽의 그 매트함을 한번 보셨으면 좋겠어요. 얘, 이, 이 위쪽에는 이렇게 맨질맨질한데 밑쪽에는 엄청 매트하고요. 무슨 상다리 있잖아요. 상다리, 교자상 같은 그런 느낌의 딱 그 육각. 팔각인가요? 네, 팔각의 그 느낌하고 솔직히 진짜 굽에 이런 무늬 같은 거는 안 넣어도 되잖아요. 이런 무늬 같은 거는 안 넣어도 되는데 정말 무슨 예술, 예술 작품, 도자기를 제가 하나 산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게 하는 멋있는 화분입니다. 자, 사이즈를 한번 재봐 드릴게요. 사이즈가 이십, 이십 센티미터, 그리고 십이 센티미터, 네, 십이 센티미터, 십삼 센티미터, 십사 센티미터, 네, 지금 보이시죠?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그런 화분인데요. 어, 옆쪽에 십오 센티미터, 십오에 이십입니다. 십오에 이십인데, 아, 정말 진짜 너무너무 강추드립니다. 너무 멋있어요. 얘는 금액이 제가 사실은 조금 부담이 돼가지고 하나만 가져왔었는데 실제 공방에서 지금 판매하는 게 한 세 가지 정도 있긴 해요. 근데 그 중에서 가장 멋있는 걸 가져오긴 했습니다. 가장 멋있는 화분을 가져왔고요. 아, 집에 꼭 이거 내가 화분에 돈을 쓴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이렇게 멋있는 예술 작품 하나를 내가 집에 인테리어 용품으로 하나 가져다 놔야겠다라는 생각으로 구매를 하셨으면 참 좋겠어요. 그리고 여기 지금 구만 원이라고 써 있는데요. 얘는 구만 원의 가치보다 더 높은 가격으로 매겨줘야 되는 그런 화분이라고 하더라고요. 아, 딱 보시기에도 지금 너무너무 고급스러움이 막 뿜어져 나오는 그런 느낌의 화분입니다. 여기 뭘 심으실 건지는 여러분들이 판단하시겠지만 그 심으시는 화분, 그 심으시는 다육이는 정말 최고로 멋있을 거라고 예상을 해봅니다. 합식을 하셔도 진짜 멋있을 것 같아요. 약간 그 붉은색, 붉은색 계열에 여기를 완전 소복하게, 소복하게 한가득 합식을 하셔도 정말 정말 멋있으실 것 같고요. 집안에 이렇게 띠하니 그 장식장에다가 이렇게 두셔서 인테리어용으로 쓰셔도 정말 멋있을 것 같습니다. 이 화분의 가격은 구만 원입니다. 구만 원이고요. 어, 제가 조금이라도 저렴하게 드리고 싶어서 팔만 팔천 원 정도를 생-, 팔만 팔천 원 정도를 생각을 했다가 어, 공방에서는 가격을 더 높여도 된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너무 많이 깎는 게 예의가 아닌 것 같아서, 어, 이 화분은 제가 팔만 오천 원에 보내드릴 겁니다. 이십 센티미터고요. 여기 십오 센티미터입니다. 네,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니면 제가 사용할 요량으로 구입한 화분입니다. 진짜 멋있습니다. 오, 그러한 색상 너무너무 예쁩니다. 제가 얘, 이 화분을 가져오면서 아, 가격 사만 오천 원 조금 센데? 라고 생각을 했다가 아니요, 아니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 기존에 제가 판매했던 사만 오천 원의 화분하고는 비교가 안 될 만큼 멋있어요. 특히 심었을 때 더 멋있고요. 그냥 봐도 멋있지만 심었을 때 너무 멋있고 그 여타의 사만 오천 원에 판매되었던 어, 그 어떤 화분보다 아름답습니다. 네, 아름답고 예술적인 가치, 그리고 그 손이 많이 간, 이거 다 하나하나 이렇게 손이 간 그런 느낌의 화분입니다. 사이즈는, 사이즈는 십삼 센티미터고요. 십 센티미터. 네, 여기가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그런 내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요, 얘는 지금 사만 오천 원인데 저희가 보내드리는 가격은 사만 삼천 원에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또 멋있는 화분을 보여드려야 되는데 이런 느낌의 또 화분이 있습니다. 이렇게 약간 그 벨트로 체인이, 체인이 걸려있는 듯한 어, 느낌의 화분인데, 이런 느낌은 사실 그 예전에 담쟁이 화분이라는 곳에서 많이 보셨을 건데 얘가 조금 더 어, 가격이 저렴하게 나온 것 같아요. 그쪽 화분보다. 그렇지만 퀄리티 면에서 전혀 뒤지지 않는 그런 화분인 것 같고, 모양이 일단 빈티지하고 쉽게 볼 수 있는 화분은 아니에요. 쉽게 볼 수 있는 화분이 아닌데다가 제가 또 도자기를 잘 모르지만 얘하고 다른 화분을 보면 비교가 확 돼요. 옆에 제가 하, 보여드리고 싶은데 그쪽 공방에서 기분이 나빠하실까봐 정말 직접적인 비교는 못하겠지만 얘랑 옆에 다른 화분이 있었을 때 얘의 그 특출남은 여러분들께 설명을 안 드려도 구입하시고 나셨을 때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사이즈는 십육이고요. 어, 십칠입니다. 여기에 목대 있는 군생을 한번 심어보세요. 정말 멋있을 겁니다. 심었는데 멋이 없으시다. 다시 보내주세요. 저한테 다시 보내주시면 됩니다. 얘는 금액이 육만 원인데요. 육만 원인데 아, 저희가 보내드리는 가격은 오만 오천 원에 보내드릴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는 여기 공방의 마지막 화분인데요. 얘도 진짜 진짜 멋있습니다. 아, 제가 일일이 설명을 안 드려도 얘가 지금 얼마나 공이 많이 들어가고 많은 포인트가 있는 화분인지 아실 수 있어요. 이 위쪽부터 한번 볼게요. 이 위쪽을 하, 구태여 이렇게 멋스럽게 만드셨네요. 어, 너무너무 멋있습니다. 이 위쪽에 테두리 하나도 같은 모양이 아닌 다 다른 모습의 그런 그 쉐입을 줬기 때문에 테두리 모양 자체도 너무 멋있고요. 이렇게까지? 라는 생각이 되게 많이 들었어요. 화분을 하나 만들면서 굳이 이렇게까지 정성 들여서 공들여서 아름답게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한 땀 한 땀 정말 공을 들여서 만든 그런 화분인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아, 제, 제가 정말 정말 강력 추천을 하고요. 사이즈는 어, 십칠 점 오 그리고 십팔입니다. 십팔 센티미터고요. 아, 얘도 똑같이 동일하게 육만 원이에요. 육만 원인데 오만 오천 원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고 다육이를 심었는데 마음에 안, 안 드신다 라고 하시면 그대로 저희 쪽으로 보내드리면 환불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주일 이내로만 저희 쪽으로 보내주시면 환불 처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해서 저희가 이제 오늘 화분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를 할 건데요. 두 가지를 말씀드릴 사항이 있어서 어, 덧붙여 말씀드립니다. 첫 번째, 그 예쁜 모습을 사진으로 보내주시면 저희가 선별해서 영상 맨 마지막에 여러분들의 다육이 사진을 좀 내보내려고 하거든요. 어, 참여해 주시고 싶으신 분은 위에 상단의 번호로 어, 다육이 사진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거의 매일 저녁 아홉 시에 여러분들 찾아뵙고 있는데요. 어, 이번 주부터는 일요일 두 시에도, 그러니까 일요일만 월, 화, 수, 목, 금, 토는 매일 저녁 아홉 시에 찾아올 거고요. 일요일만 낮 두 시에 여러분들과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저는 마무리 인사를 할게요. 여기는 경기도 구리시 산호동에서 열심히 농사 지으면서 살고 있는 외갓집 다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